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고 흘러간 그 옛날에 내 님을 싣고 떠나간 그 배는 어디로 갔소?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 똑같아. 김정은 우루루 강물도 달관이요 목매어 우는데 님이는 이 사람도 한숨을 지니 추억에 목매이 애달픈 하소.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 이 차 전쟁은 다이토 센소는 크라이막스에 도달했고 일본의 가미가제 특공대는 진주만을 향해 날르기를 서양 날르기를 시작하다 태평양을 넘니다. 오마이 더치 사끼리 이때 그래 선호가 어리 어려우면 가난해서 이끈다. 니들이 먼저 가지만 내 또한 니들을 꼭 따라갈 것이다. 그 뒤에 한 놈도 안 따라갑니다. 갔다 하면은 죽어서 돌아오니까 야스쿠니 신사로 바로 갑니다. 하이 마사문에 한 잔 정정 한 잔 마시고 간발대 또 구치쿠강 센스강 고고보간다 시대 하와이 진주만으로 들어갑니다. 니바 이것을 누가 해낼 것인가? 여자가 타고 가는 앰뷸런스 소리는 멀리서 들으니까 찌보 찌보. 남자가 타고 가는 앰뷸런스 뻔해. 찌자 찌자. 남자애가 부부간에 같이 타고 찌자 찌보. 저 여자 왜 난 그렇게 자꾸 찌자 찌보 찌자 찌. 말 가만히 있을 리가 있나? 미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있나? 지금은 비 이십이 이십이 그거는 북한에서 한번 떴다 하면 뿡. 그거는 발견도 안 돼. 그냥 북한에 떴다 하면 까불면 훑어버리면 북한 땅은 없어진 비 이십이라는 게 우리는 스탠바이를 하고 까불지 말라 이거야. 그때는 비 이십구 빠오. 일본 히로시마 상공. 구축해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디데이 드디어 일본 히로시마의 원자폭탄들이 꼽는다.
일본 천황의 항복하는 목소리가 라디오에 마츠다 나셔나루의 라디오에서 울려나온다. 世界大勢まだあれににあらず鹿の実なら敵は新たに残虐なる爆弾を披露して 세계 대세 또한 우리에게 이롭지 아니하노라. 적은 잔악한 폭탄을 던져 모든 전쟁은 끝나게 되었노라. 전쟁은 끝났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우리는 다같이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다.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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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르는 사람은 여당이냐 야당이냐? 만세! 예, 어쩌면 저렇게 유관순 열사같이 생겼어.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 박사 모국 땅 찾아오신다. <laughs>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가 해방의 기쁨을 맞이하게 된 게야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다 하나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가 되어야 안 되는데 우리나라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사월달 선거 앞두고 노는 꼴들 보니까 참 한심하기 짝이 없구만. 정치가 뭔지 국회의원이 뭔지 왜들 그렇게 자기가 인간을 몰살하면서 남을 헐뜯고 음, 그러는 게야. 사랑받고 사랑받고 신뢰받는 그러한 국민을 대표하는 애국자를 이제는 뽑아서 좋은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도 첫 단추를 잘 못 끼웠지만은 음, 내가 하야성명했지만은 내가 잘못하고 온 걸 다 나는 지금 반성하는, 이제는 정말 좋은 나라 음, 사시다가 이 다음에 백 년 후에 one hundred years old고 백세 인생 살다가 하늘나라에서 만나기를 기대해. 오래 살아야 돼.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세상 살다가 만나. 백세 인생 노래 나왔더만 한 곡 좀 음, 불러보자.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거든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거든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 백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우리 모두 오래오래 백년을 살아요. 백오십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려거든 우리나라 통일되기 전에 못 간다고 전해라. 이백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거든 이리와 이 새끼야. 어거든 나 같은 놈 하나 만들어 놓기 전에 못 간, 네가 할 거야? 못 간다고 전해라. 삼백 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려거든 인간문화재 자격 있어요? 네. 되기 전에는 못 간다고 전해라. 앵콜? 하나 더 네.